안녕하세요. 가치성장 메신저 임우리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여러분? 이제 시월 달이고 설명회 계절이 돌아오고 있죠. 어, 여러분, 제가 일 년 동안 진짜 홍보에 전념을 했었어요. 그리고 브랜딩과 마케팅, 이천이십사 년은 정말 이것에 집중을 많이 했어요. 작년 이맘때도 이 영상을 찍으면서 어, 역대급으로 광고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정말 힘들었습니다. 최근에는 참 이런, 어, 홍보들이 열매를 잘 맺으면 좋은데, 어, 그렇게, 어, 아이들이 많이 모집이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 있는 거를 좀 뼈저리게 느껴요. 그래서 이, 그게 더 자극이 돼서 작년에 이제 말부터 브랜딩과 이 마케팅에 좀 집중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일월에, 음, 김지혜 대표님 디테일러라는 분이 계신데요. 그분이 이제 학원 브랜딩을 전문적으로 하십니다. 그래서 그분하고 함께 그분의 강의를 들으면서 브랜드북을, 어, 만들고 또 학원의 브랜드를 다시 한번 재점검하면서 커리큘럼을 재점검하고, 또 이렇게 내부 브랜딩이라고 해서 우리 같은 학원에 있는 선생님들과 같은 가치를 전달하기 위해서 원장이 이제 생각하는 가치, 그 학부모님과 약속한 그 가치를 원장만 잘하, 잘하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선생님도 같이 알고 같이 이렇게 이제 전달을 드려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내부 브랜딩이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 정말 힘써서, 어, 상반기까지는 브랜딩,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어, 마케팅에 집중을 많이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다들 힘들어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 듣고 있는 시기예요. 다들, 어, 요즘에 참 어렵다, 모집이 어렵다, 잘 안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어요, 주변에서. 어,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들다 이런 얘기도 있고, 또 폐업자 백만 명 시기다 이런 것도 뉴스에서 보기도 하고요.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대전환의 시기다. 누가 요즘에, 어, 밖에서 물건 사냐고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만약에 오프라인에서 뭔가가 거의 잘 된다면 그것은, 어, 굉장한 맛집이거나 아니면, 어, 뭔가 경험할 수 없는 거, 온라인에서 경험할 수 없는 걸 경험하게 해주는 것이 오프 매장이겠죠. 또 학원업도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계속 고민하는 것 같아요. 음, 인구 문제도 있겠지만 인구 문제까지는 아직, 아직 가지 않더라도 송파나 이런 신도시 아이들이 많은 지역은, 어, 그런 부분은 해당되지 않거든요. 아이들이 있으면 학원은 당연히 가는 거니까. 그런데 이제 왜, 어, 학부모님들이 움직이지 않지? 이런 생각들을 좀 더 많이 해보게 되면서 그 뭔가를 조금 찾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온라인 수업을 이제 좀 시작을 하게 됐죠. 그래서 오프라인 모집이 좀 어렵다 보니까, 어, 평소에 해야지 해야지 생각만 하다가 이제 못하던 것 중에 하나였는데, 온라인 수업을 오픈하기 시작하면서 또, 어, 위기를 뚫어가고 있습니다.
음, 제가 지난번에 영상, 이제 올해 초에 찍었던 영상 중에 하나인데요. 어, 많이, 올해는 그런 영상을 많이 찍었어요. 그래서, 음, 학원 운영에 세 가지 기둥이 있다. 첫 번째는 어, 수업력, 수업 커리큘럼 이런 것들이 있고, 두 번째는 운영력, 어, 관리 능력이라든지 시스템이라든지 학원 시스템이라든지 노션 이런 것도 말씀, 말씀을 드렸었고, 어, 세 번째는 바로 홍보, 마케팅, 브랜딩 이런 것들인데, 가장 어렵다고 선생님들이 느끼시고 또 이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추상적이고 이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올해 전반적으로 제가 그것들을 작업해 보면서, 어, 저도 쌓인 것들이 있고 이런 것들을 좀 언젠가 선생님들한테 계속, 어, 풀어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제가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어, 지금도 현재 너무 바쁜데 <laughs> 어, 너무 바쁜데, 어, 그래도 지금은 이제 시작해야 되는, 그리고 주변에서 힘들다는 얘기를 계속 들으면 들을수록 제가 조금 이렇게 저한테도 burden이 돼요. 아, 좀 도와드려야지. 나만 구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같이, 어, 힘든 걸 이겨나갔으면 좋겠다. 제 경험을, 어, 나눠드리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항상 영상 찍는 부분이 바로 그런 부분인데, 저는 이제 제가 겪은 거, 제가 고군분투했던 거, 제가 실제로, 어, 겪었던 것, 그런 것들을 제가 말씀드리고 영상에 나누기 때문에 확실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일 년 차에는 이제 그 학원 운영을 하시는 일 년 차에는 이제 수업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수업력. 그리고 이 년 차에는 운영력, 운영 능력. 왜냐면은 수업 능력 일 년 커리큘럼 안에 이제 짜-, 어느 정도 짜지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애들 관리나 시스템의 문제거든요. 삼 년 차쯤 되면 이때부터는 전력적으로, 어, 그 브랜딩이나 이런 마케팅에 집중을 더 하실수록 잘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현장에서 제가 가장 고군분투하는 부분이 바로 이 마케팅, 어, 부분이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아이들을 데려오는 거, 사실 학부모를 데려오는 거 이게 제일 어렵잖아요. <laughs> 안 그러세요? 제일 힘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고, 운영하면서 가장 좌절감을 느낄 때 바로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 어, 수업력은 이제 내가 수업을 잘한다, 잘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은 더 개발하면 돼. 그리고 더 좋은 커리큘럼을 돈 주고 사올 수도 있어. 그리고 이제 운영 능력, 운영 능력도 처음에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시행착오 하더라도 점점 관리 프로그램도 쓰고 하면서 시행착오도 하면서 좋아지고 발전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홍보는 어쩔 때 운이 좋아서 애들이 막 들어와서 돼지 엄마가 와서 대-, 애들을 막 몰아줘. 근데 그 엄마랑 나중에 뭐 관계가 안 좋아서 떠나거나 뭐 그럼 애들이 슬슬 빠져나가는 때도 있고, 이게 굉장히 불확실하고 통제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다른 노력들을 하지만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 정말 쉽지 않다. 돈을 쏟아붓는다고 돈을 쏟아부은 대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광고비를 그렇다고 노력을 막 해서 블로그 릴스, <laughs> 릴스를 뭐 많이 해서 애들이 오냐 그것도 아니고 어, 확실하지가 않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좀 수업도 자동화가 어느 정도 되고 시스템이 되고 경영관리 시스템도 잡히는데 홍보나 마케팅만큼은 제가 계속 붙잡고 원장이 계속 붙잡고 고군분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하는 대로 결과가 나오나요? 그렇지도 않거든요. 어쩔 때는 정말 좌절감이 들어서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거 아닌가 이거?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선생님들이 저는 이제 창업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많고 실제로 이제 그런 분들과 모임도 하고 있기 때문에 공부방 선생님들, 학원 선생님들 보면은 어, 그 부분을 가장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어, 노력만큼 되지 않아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결국은 그만두시더라고요. 학원을 접는 부분도 아이들이 하-, 옆 학원에 큰 학원이 생겨서 다 그쪽으로 갔어요. 그래서 뭔가 더 홍보를 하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하기 너무 힘들어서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이러신 분도 있고, 수업을 뭐 우리가 못해서 <laughs> 못해서 그런 좌절감을 겪나요? 다 수업, 한 수업 하신다고 이제 나오신 거잖아요. 이제 학원을 오픈하시겠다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고민이 많았던 어느 날, 음, 어떤 제가 광고를 보게 됐어요. 그 광고는 이제 수업에 자신 있으신 원장님들 수업을 너무 자신 있어서 광고만 이제 하시면 되는, 광고만 잘 되면 되시는 분들한테 마케팅이라는 거를 알려드리겠다고. 그래서 이게 퍼널 마케팅은 고객이 자동화가 된다. 약간 이런 말이었어요. 그래서 어, 이게 정말 될까? 의심 반, 뭐 궁금증 반으로 이제 가-, 무료 강의를 들었는데, 어, 너무 합리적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고민하던 부분도 과감하게 큰 결제를 <laughs> 하고 마케팅 강의를 들어서 유월 달부터 들어서 현재까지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드디어 제가 퍼널 공-, 광고를 한 세 개 정도 만들었고, 어, 한 개를 엊그저께 돌렸습니다. 돌려서 아웃풋 무료 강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신청했을 수 있는데 그 강의를 이제 퍼널적 요소를 넣어서 이제 메타 광고를 돌렸습니다. 이제 앞으로 제가 결과가 나오면서 더 어, 원장님들께 어, 말씀을 드리고 선생님들께 이런저런, 어, 홍보에 대해서 이걸 하셔라 저걸 <laughs> 하셔라 이런 얘기를 좀 더 드리고 싶어요. 디테일하게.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하기 위해서 이제 오늘은 이제 맛배기로 조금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좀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이제 이게 통제가 가능하구나. 결론적으로는 말씀드리면은, 어, 되게 확신이 들었고, 어, 이제 마케팅을 잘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이 정말 실제적으로 도움이 되시도록 공부방이나 이제 학원 지금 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어, 실제로 도움이 되시도록 차근차근 풀어가겠는데요. 이게 굉장히 방대한 거예요. 모든 비즈니스가 가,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 브랜딩이 되어야 되고 또 마케팅이 되어야 됩니다. 이게 마케팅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갖고 있는 교육 시스템, 교육 프로그램이 정말 좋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사람들을 데려왔어. 사람 데려왔는데 어, 수업이 별로네. 나가죠, 바로. 그리고 어, 관리를 잘 안 해주네. 관리가 별로네. 나가죠. 나한테 약속했던 것과 다르네. 이러면 나갑니다. 이게 뭐예요? 브랜딩이 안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브랜딩이 되어, 되어 가도록 같이, 이 두 가지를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너무 할 게 많죠, 우리는 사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꼭 해야 되는 부분이어서 어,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해도 실패하고 해도 실패하는 부분인 것 같아서 저도 그랬고 같이 함께 이 부분을 붙잡고, 어, 성공하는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이 도, 도움을 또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음, 마케팅이랑 딱 두 가지, 두 가지더라고요. 한 가지는 사람들을 데리고 오는 것, 노출해서 데리고 오는 것이고, 또 다른 한 가지는 그들을 설득시키는 것이죠. 설득해서 구매 전환으로 일으키는 것. 그 브랜딩이 잘 되어 있는지 이것도 같이 작업을 하시면서 했으면 좋겠고요. 그게 뭐냐, 바로, 어, 우리가 고객에게 주기로 한 가치, 아까 전에 말씀한, 어, 그런 것들을 주는 거예요. 정확하게 이걸 같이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뭐 스타벅스라든지 뭐 배스킨라빈스라든지 브랜딩이 잘 되어 있는 업체를 봤을 때 스타벅스 하면은 먼저 우리가 뭐, 뭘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이거는 원장님들이 내가 브랜딩 되었다 안 되었다, 우리는 브랜딩 잘 되었어 이렇게 말할 수 있, 있기 이전에 먼저 학부모님들 입에서 나와야 돼요. 저 학원은 뭘 잘하는 학원, 저 학원은 어떤 학원, 어떤 가치를 주는 학원이라고 먼저, 어, 소비자의 입에서 바로 나와야 되는 것이 브랜딩이 잘 되었다라는 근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약속을 지켜야 되고 신뢰를 지켜야 되고 또 지속적으로 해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하기 위해서 또 우리 목소리를 계속해서 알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에스엔에스가 있어야 되거든요. 요즘 같은 시대에 반드시 필수죠. 블로그, 뭐 인스타 해야 되는데, 어, 둘 다 저는 하, 하는 게 너무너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일단 블로그만이라도 꼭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팁들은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저는 오늘 일 년차와 삼 년차 이상의 분들에게 드리는 조언 말씀을 드리고 책 소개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 일 년차에 계시는 오픈하시는 분들은 이때는 가장 힘들 때라고 보시면 돼요. 어차피 내가 이거를 하기로 마음 먹었을 때 내가 첫 일 년은 가장 크게 고생하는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왜냐하면 애들이 들어와도 나가고 운 좋게 애들을 모았지만 또 나가고 또 엄마들이 상담을 하러 와도 선뜻 등록을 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간을 본다 그럴까? 좀 뭔가 우리 아이가 뭐 마루타가 되긴 싫어 뭐 이런 느낌으로 좀 기다린다거나, 어, 선생님이랑 뭐 다 좋은 것 같은데 좀 기다려보자, 이렇게 교육업이라는 게 조금 조-, 조심스럽기 때문에, 어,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반드시 얻어야 되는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사람에게 잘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정말 주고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투자 개념이라 생각하고 계속 내가 손해를 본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주는 것이 내가, 어, 이게 타산이 안 맞아, 내가 예전에 나 잘 나갔는데 나 이렇게 받고 해야 돼, 막 이런, 이런 내가 이렇게 수그리고 해야 돼, 뭐 이렇게 하시면은 아예 할 수가 없고요. 이때는 정말 다 준다라는 마음으로 주는, 먼저 주라 그럼 얻을 것이다 이런 말 있잖아요. 정말 그렇거든요. 그래서 무료 수업 이런 거 많이 하시면서, 어, 많이 주면서 사람의 마음을 정말 얻는 시-, 시기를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좀 이렇게 뭔가 나는 이거 합리적이지 못해, 이거를 효율적으로 이만큼은 받아야 돼, 이 시간 외에는 할 수가 없어, 이렇게 하면 좀 힘들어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끌려다니지 말도록 어, 원칙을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이렇게 이렇게 보강 원칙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합니다. 이거를 미리 상담 시에 좀 원칙을 잘 안내를 드리면은 나중에 이제 뭐 그런 말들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좀 정한 것을 또 그냥 혜자스러운 마음으로 처음에는 주는 걸 즐겨라, 사람을 얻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삼 년 차쯤 되신 분들, 그 이후에 되신 분들은 이제 좀 어느 정도 안정적이란 어, 생각이 많이 드실 거예요. 삼 년 정도 됐으면은 어느 정도 잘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신다는 거겠죠. 그런데 이제 아이들이 갑자기 나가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은 어제도 한 원장님이 아이들이 갑자기 나가는데 삼 년차 원장님이 왜 그런 거죠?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드린 말씀은 이거였어요. 어, 그거 자연의 이치예요. 그냥 당연한 거예요. 그냥 때가 돼서 나가는 거예요. 선생님 뭐 잘못했거나 그런 게 아니라, 물론 그걸 점검해 볼 필요가 있고 이유를 살펴볼 필요는 있지만, 그냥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듯이 낙엽, 찬바람 불면 낙엽 떨어질 때가 있듯이, 어, 그런 때가 있는 거다. 또 애들 들어올 때가 있는 거다. 그렇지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뭔가를 하셔야 되는데, 어, 물론 아이들이 정들었던 아이들이 나가는 게 적응은 잘 안 되고 또 가슴 아프고 하지만, 어, 이때 그러면 뭘 할 것이냐, 뭘 하셔야 되냐, 그걸 말씀드리면, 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생각. 어떤 생각? 어, 내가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수업과, 어, 브랜드와 커리큘럼과 교육 철학의 가치가, 음, 맞는 건지 재정립해 보시고 또 언어로 풀어보시는 시간, 써보고 나의 학원의 강점과 약점, 그리고 주변, 어, 경쟁사, 경쟁 학원들과의 그런 객관적인 분석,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고 시스템을 정비하는 시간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또 다시 목표를 세우시고 목표대로 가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찐팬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두 가지 책을 이제 소개를 드리고 마칠 텐데요. 첫 번째 책은 이제 무기가 되는 시스템, 요 책이고요. 어, 책은 비즈니스 핵심의 이제 여섯 가지 영역 점검을 넣어놓은 책입니다. 리더십, 마케팅, 영업 제품, 경비 운영, 현금 흐름에 대한, 어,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내 비즈니스를 점검해 보면서 이 미션대로 한번 미션 선언문을 작성해 보시고, 언어화 작성이 좀 어렵다 그러면 이 책을 보시면서 좀 작성을 해 보시고, 그 마케팅적인 요소, 영업적인 요소도 조금 배울 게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그 스토리가 있는 메시지 설계하는 법, 고객을 주인공으로 만드는 법, 잘 처음에는 안 될 텐데 이렇게 써보면서 연습하면서 체화를 해갈 것 같아요. 마케팅이랑 영업도 굉장히 방대하고 그 사람의 심리, 심리적인 것도 알아야 되고 글도 잘 써야 되고 뭐, 뭐 여러 가지 배워야 될 게 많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케팅도 굉장히 방대하기 때문에 이걸 단 한 술에 배부를 수는 없어요, 마케팅을. 그래서 계속 꾸준히 마케팅을 함께 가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조금씩 마케팅 서적도 보시고 읽으시고 배우시고 준비하시고 항상 같이, 어, 내 학원 경영에서 같이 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한 책은 어, 팬을 만드는 마케팅, 이 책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어, 마케터이시면서 이제 학원장이신 원장님이 학원에 적용한 부분이 많으셔가지고 굉장히 꿀팁을 얻는데 유용했던 책입니다. 어, 찐팬을 만드는 법을 아까 제가 찐팬을 만드셔야 된다고 했는데 이 책에서 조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참고를 한 부분은, 어, 이번에 이제 저희 학원에서 수강료를 올리게 되었는데 이제 너무 물가도 오르고 너무 이제 좀 이제 <laughs> 네, 많이 참다가 이제 올리게 됐어요. 올리게 됐는데, 어, 제가 그냥 올린 건 아니고 멤버십을 주면서 차등으로 할인을 해드려요. 또 황제 할인이라든가 이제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 지속적으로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저희 팬이니까 저희 찐팬이라고 생각하고 뭐 러브 멤버십 해서 더 할인해드리고 더 혜-, 혜택을 돌려드리고 이렇게 이제 적용을 하게 되면서 더, 어, 우리의 팬을 만드는 그런 부분들을 적용을 했거든요. 어, 선생님들도, 원장 선생님도 좀 그런 부분들 조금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원장님들 지금 많이 힘드시죠? 네, 저도 같은 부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 노력해보고 그래도 힘들면은 불평을 하겠지만 일단 정말, 어, 해볼 때까지는 해보고 우리가 불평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물론 힘든 거 알아요. 되게 여-, 여러 가지로 고통스러운 거 아는데 내가 정말 이 정도까지 했다라는 거 이상을 해야 되더라고요. 네, 저도 그 항-, 항상 한계를 깨는 느낌이에요. 이제 십 년 차인데 학원 운영이 늘 이런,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깨어나가고 깨고 나가고 하면서 성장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제가 가끔 생각하는 그 말씀인데요.
정말 우리가 힘들고 어렵지만 씨를 뿌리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기쁨으로 단을 거둘 때가 있더라고요. 열매를 좀 시간이 걸려요. 시간이 걸리고 지금은 울면서 씨를 뿌리는 것밖에 보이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씨를 뿌린다면 반드시 걷게 될 거니까요. 대신 어, 올바른 방향으로 또 지혜롭게 이렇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케팅 꼭 놓지 마시라고 오늘 중요성 말씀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느냐 <laughs> 좀 실질적인 얘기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